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육 일 더사랑교회 김명환 목사님의 추수감사주일 설교문을 함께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주제가 모든 것을 선으로 바꾸십니다. 인데 음, 사실 이게 누구나 바라지만 막상 힘든 순간에는 믿기 어려운 말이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번 설교 분석의 핵심은 뭐랄까, 감사의 개념을 다시 생각해보는 거더라고요.
감사의 개념이요?
네. 그냥 좋은 일, 풍요로운 수확에만 감사하는 걸 넘어서 우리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이나 실패 속에서도 과연 감사의 이유를 찾을 수 있는가? 바로 이 질문을 던지는 거죠.
아, 그 중심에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이 딱 있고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그렇죠. 근데 여기서 말하는 모든 것에 실패, 눈물, 심지어 배신까지 다 포함된다는 해석이 와, 정말 대담하게 느껴졌어요.
자, 그럼 이 깊은 의미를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설교가 사도 바울의 이야기로 시작하죠. 예루살렘에 도착했을 때의 그 복잡한 상황이요.
네. 이방인 선교라는 엄청난 사역을 마치고 돌아왔는데 그를 기다린 건 환영이 아니었죠.
아니었죠.
핵심은 오해였습니다. 바울이 모사의 율법을 무시하고 유대인의 관습을 버리라고 가르친다, 이런 소문이 퍼져 있었거든요.
그 당시 유대 기독교인들에게는 이게 신앙의 근간을 흔드는 정말 심각한 비난이었겠네요.
그럼요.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들이 한 가지 제안을 하잖아요.
아, 그 정결 예식?
네, 유대 율법을 존중한다는 걸 좀 보여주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과 같이 성전에서 정결 예식을 행하라는 거였죠.
바울은 복음의 본질만 아니면 기꺼이 자신을 낮추는 사람이었으니까 그 제안을 받아들이고요.
네, 순전히 선한 의도에서 나온 헌신이었습니다. 근데 정말 흥미로운 지점은 바로 다음이에요.
그 선한 의도가 최악의 결과로 돌아온다는 거요?
맞아요.
그 일 때문에 성전을 더럽혔다는 거짓 고발을 당하고 분노한 군중에게 죽도록 맞게 되잖아요.
바로 이 지점이 설교의 핵심입니다. 인간의 눈에는 완벽한 실패처럼 보이는 바로 그 순간에요.
음.
하나님의 손길이 움직이고 있었다는 거죠.
아, 그를 체포한 로마 군대가 사실상 그의 생명을 구했고.
네, 그리고 이 사건이 훗날 그가 로마 황제 앞에서 복음을 전하게 되는 어, 법적인 발판이 됩니다.
와, 우연처럼 보였던 로마 군대의 개입이 결국 하나님의 섭리였다는 해석이군요.
그렇죠. 그래서 감옥에 갇혔을 때 주님이 나타나서 네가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고 말씀하시는 대목에서 이 모든 상황의 의미가 완전히 뒤바뀌는 거예요.
절망의 공간인 감옥이 로마로 가는 가장 안전한 통행증이 된 셈이네요. 진짜.
맞습니다. 이 개념을 더 와닿게 설명하기 위해서 설교에서 덴마크 농부의 화를 들더라고요.
아, 그 폭풍의 감사기도를 드렸다는 농부 이야기요?
네, 다른 사람들은 전혀 이해를 못했죠. 아니, 왜 폭풍에 감사하냐고.
저도 그랬을 것 같아요.
근데 그 농부가 이렇게 설명을 해요.
폭풍 때문에 밀이 더 깊이 뿌리를 내렸고 덕분에 더 단단하고 풍성한 알곡을 맺었습니다.
와, 폭풍이 고통인 동시에 가장 깊은 감사의 씨앗이 되었다.
바로 그거죠. 설교의 마지막 비유가 정말 인상 깊은데요.
그 태피스트리 비유 말씀이시죠?
네. 하나님은 우리의 좋은 일과 나쁜 일, 즉 성공과 실패라는 각기 다른 색의 실을 사용해서 하나의 아름다운 융단을 짜는 예술가 같다는 비유요. 결국 이 설교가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명확해요. 믿음 안에서는 우연이나 실패란 없다는 겁니다.
닫힌 문은 다른 길로 인도하는 신호이고 고난은 믿음의 뿌리를 더 깊게 만드는 도구라는 말씀이시군요.
네.
어쩌면 지금 당신의 삶에서 엉켜있는 실타래처럼 보이는 그 순간들이 가장 아름다운 작품의 일부가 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이 분석이 고난 자체를 도구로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지혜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 더사랑교회 성도님들, 우리의 삶이 항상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지하며 감사하는 시간이 되길 축복합니다.